차량용 소화기 추천 찐템 BEST 삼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한국소방 미니소방관 차량용 소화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소화기는 삼백사십오 밀리리터 용량으로 주방용이나 차량 내 비치용으로 딱 좋아요. 작고 가벼워서 보관도 편하고 사용하기도 편리하답니다. 또한 스프레이 타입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작은 사이즈에 원터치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정기 점검이 필요 없는 강력한 진화력을 자랑하죠. 화재 발생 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미니 소방관 스프레이형 소화기는 안전핀을 간단히 제거한 후 불이 난 곳을 향해 분사하면 됩니다. 또한 분사 노즐이 여러 개로 구성되어 있어 좌우로 흔들 필요 없이 넓은 범위를 커버할 수 있어요. 안전을 위해 준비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지 백십구 스프레이형 소화기 오백십오 그램 한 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에 제조된 제품으로 소화기 방사거리는 사 미터이며 방사시간은 이십 초입니다. 이 제품은 스프레이 형식으로 스탠드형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사용이 편리합니다. 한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지스텍에서 생산되었고 소비자 상담 관련 전화번호는 쿠팡 고객센터인 일오칠칠 칠공일일입니다. 이 제품은 소화기 중에서도 간편한 조작과 슬림한 사이즈로 매장이나 차량에 손쉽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뚜껑을 열고 분사하는 스프레이 형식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고정이 가능한 거치대가 함께 제공되어 벽면에 부착할 수도 있습니다. 이지 백십구 스프레이형 소화기는 비상상황에 대비하여 구비해두면 좋을 제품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세이프라이프 차량용 소화기 Z 칠 레드 영 점 칠 킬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차량용 소화기는 A, B, C급 소화 능력을 갖추고 있어요. 또한 십 초 안에 방사되며 삼 미터의 거리까지 소화가 가능하답니다. 대한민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화인증을 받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소화기는 레드 컬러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자랑하며 소형이지만 강력한 소화 능력을 자랑해요. 차량에 설치하기 쉽고 급한 상황에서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트렁크나 보조좌석에 설치하면 좋아요. 이렇게 안전을 위한 차량용 소화기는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. 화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급한 상황에 대비하여 차량에 꼭 하나쯤 비치해두는 것을 추천드려요. 차량 안전을 위해 이 세이프라이프 차량용 소화기 Z 칠 레드 영 점 칠 킬로그램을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